박홍열입니다. 저는 제가 항상 하는 말이 있습니다. 저는 52살입니다. 국적은 미국입니다. 많은 사람들이 이 일을 통해서 성공하고 그다음에 더 나아진 삶을 산다고 하는데 저는 이 일을 통해서 제가 변했습니다. 저는 원래 이렇게 인간성이 좋은 사람도 아니었고요. 공부만이 이 세상을 행복하게 살 수 있다고 생각했던 사람이었습니다. 그 외에는 없고 성장? 뭐 성장이라는 건 공부 열심히 하면 되는 거지 뭐 딴 게 있나? 라고 생각했던 사람이었습니다. 하지만 이 분야는 우리 장미애 사장님도 얘기했듯이 본인이 성장하고 우리 김희 사장님이 얘기했듯이 돈보다 더 많은 귀한 것들이 있는 곳인 거를 이 일을 하면서 저는 알게 됐습니다. 사람 간의 관계심, 성장, 리더십, 더 나아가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, 더 나아가서 내가 죽을 때 자동차 좋은 거 안 탔다고 후회하는 게 아니라 좀 더 모험적인 삶, 좀 더 의미 있는 삶, 이런 걸 더 생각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저는 변하기 시작했고 성장하기 시작했고, 사람을 바라볼 때 그들의 학벌이나 그들이 어디 사는지 그들의 차가 무엇인지를 보는 게 아니라 그들이 무슨 꿈을 갖고 있고 무슨 생각을 하는지를 볼 수 있는 사람으로 변화됐습니다. 그러니 세상이 달라 보이고 삶이 틀려지고 우리는 하루하루 매일매일 살아가면서 매일매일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. 저는 이런 것들을 또 많은 한국 분들한테 또 많은 분들한테 얘기해주고 싶고 가능하다고 얘기해주는 게 우리 둘의 꿈입니다. 저희는 첫 발을 도전했고 앞으로 또 다른 수많은 도전을 저희는 할 것입니다. 하지만 도전한다고 해서 다 이룰 수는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저희는 죽을 때까지 도전적인 삶 그리고 멋진 삶을 꿈꾸는 그런 멋진 사람으로 살다가 죽을 겁니다. 저는 여기 계신 많은 분들의 꿈을 응원하면서 정말 감사하며 이 스피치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